안녕하세요, 하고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 하러 가볼 생각입니다. 사실 등 운동만 하는 건 아니고 어, 어깨 운동도 같이 진행할 생각인데요. 어, 등만 한 것처럼 편집을 해서 올릴 생각입니다. 운동하는 영상은 편집을 하기 때문에 짧을 수 있지만 보통 사 세트에서 오 세트 피라미드 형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 세트 진행 시 부족한 느낌을 받으면 드롭 세트로 다시 운-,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풀업 오 세트 진행 후 다음으로 chin-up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chin-up 할 때는 이두보다 사선으로 광배근을 끌어올렸다가 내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느낌을 이해하려면 계속 무식하게 당겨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숙련도를 쌓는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트럴 그립으로 또 삼 세트 진행합니다. 그립의 폭과 자세에 따라 등의 넓이와 두께 자극이 다릅니다. 다양하게 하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바벨 로우를 진행합니다. 여기서도 그립을 over와 언더 그립으로 각각 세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Over 그립을 잡으면 등 중앙부, 언더로 잡으면 보다 광배근에 자극을 주기 좋은 것 같습니다. 바벨 로우는 등 운동 시 빼먹지 않고 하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T-bar row를 진행합니다. 바벨 row와 비슷하지만 상체를 고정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고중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허리가 아픈 사람에게는 상체 고정형 T-bar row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립에 따라 광배근과 승모근 중부, 능형근까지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합니다. 다음으로 옆에 seated row machine을 이용해서 운동을 진행합니다. One hand로 당기는 것보다 크게 늘려준다는 느낌에 신경을 쓰며 진행했습니다. 광배근의 아픔을 찾으려고 계속 노력했습니다. 다음으로 중량 풀업을 진행합니다. 조금 더 high pull-up을 진행하고 풀업의 개수를 늘리고 등 전체에 큰 과부하를 주기에 좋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봤을 때 수축 가동성이 적어 조금 더 높게 당기려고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블 pullover를 진행합니다. 보통 등 근육의 활성화를 위해 먼저 선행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하고는 마지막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의 로프 그립을 이용해 최대한 허리를 굽혀 등 전체를 늘려주면서 광배근의 끝까지 긴장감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자, 오늘도 근육에 쥐나지 않게 한번 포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후 식사입니다. 음, 닭가슴살하고 그다음에 계란 후라이, 단호박, 소세지, 김치, 그리고 검은 콩조림하고 어, 귀리랑 쌀, 그리고 렌틸콩 섞인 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운동하고 오면 다 맛있습니다. 덕분에 맛있게 식사했습니다. 어, 다음에 또 어, 운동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